에게는 은근히 미래에 대한 걱정, 불안이 있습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나는 노년이 어떻게 될까? 내 자식들은 어떻게 될까? 또 우리나라의 경제는 또 어떻게 될까? 이런 여러 믿음의 미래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 불안들이 있습니다. 특히 믿음으로 사시는 분들은 간혹 갑자기 불현듯 아, 미래가 어떻게 될까? 이런 두려움이 다가옵니다. 왜냐하면 손에 잡히는 것 의지하지 않고 살고 있고 눈에 보이는 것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다 보면 아, 이래 살면 될까? 앞으로도 이렇게 살면 될까? 하는 미래에 대한 불안이 갑자기 다가옵니다. 만일 하나님이 안 붙들어 주시면 어떻게 하지 않아 쓸데없는 생각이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어렵게 만듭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붙들어 주시는 은혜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붙들어 주시는 은혜는요, 미래 그리고 영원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영광으로 영접하실 때까지 그렇게 붙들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우리를 붙들고 계시다 하는 것을 한번 다시 되새겨 보아야 되겠습니다. 시편 저자는 거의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욥도 거의 미끄러질 뻔했죠. 욥기를 아시는 분들은 욥도 거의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또 다윗도 거의 미끄러질 뻔했죠. 우리가 또 다음번에 살펴보겠지만 이제 십일 장 넘어가면 다윗의 큰 범죄, 다윗의 인생이 한번 주저앉게 되는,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절정에서 내리막길을 걷게 되는 사건을 다루게 됩니다. 근데 완전히 다윗이 미끄러지지 않거든요. 또 베드로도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완전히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그러나 확실하게 미끄러지진 않죠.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하나님의 붙들어 주신 은혜죠. 오늘 시편 저자만 보면 이 시편 저자는 아삽입니다. 찬양대장이죠. 성전에서 중요한 직분자입니다. 이 찬양대장이 미끄러지면 수많은 사람들이 미끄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엄청나게 중요한 직분을 가진 사람입니다. 근데 이 아삽도 거의 미끄러질 뻔했습니다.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슨 소용이 있는가? 내가 경건하게 하나님께 내 마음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가? 예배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보이고 그런 시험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 아무 소용없다. 저 봐라, 악인들도 잘 살고 있다. 이렇게 말할 뻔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만약 그가 그렇게 말했다면 확실하게 미끄러졌겠죠. 근데 그가 그렇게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죠? 내가 이렇게 말하면 다른 형제들이 피해를 보게 된다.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도대체 그 생각을 누가 집어넣어 준 것입니까?
하나님이 집어넣어 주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행동하면 다른 형제들이 피해를 보겠지. 자기 생각이 아닙니다. 우린 자기 중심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생각을 툭 하고 집어넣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타인 중심적인 생각을 할 때는요, 그건 하나님 주신 마음이에요. 절대 우리는 타인 중심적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자기 중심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남을 위해서 무슨 생각이 떠올랐다 하면은 하나님이 주신 생각입니다. 붙들어 주신 것이죠. 또 그러면서 성소로 가자, 성소로 가서 결판을 내자, 이런 마음을 가지고 그가 성소에 나옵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고 주의 말씀을 볼 때 문제가 해결되어지죠. 성소로 가자 하는 것도 누가 넣어주신 생각일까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이처럼 붙들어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생각을 지키게 붙들어 주십니다. 조용기 목사님이 뭐 말년에 좀 안 좋게 되셨습니다만 그 여의도 순복음교회 빚을 내어서 건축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습니다. 빚쟁이들이 몰려오고 막 독촉을 하고 그렇게 죽고 싶을 위기를 경험했었습니다. 어느 날 집에 들어왔는데 어, 먹을 것이 없었어요. 예, 사모님이 자기 새끼도 못 먹이는 사람이 무슨 교회 성도들 먹인다고 막 이런 일을 하냐고 막 하고 이제 거기서 싸움이 붙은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 조 목사님이 주먹으로 사모님 쳐 이렇게 치신, 쳐버렸습니다. 코피가 터졌습니다. 사모님 코피가 쭉. 그 순간 너무나 참담하고 부끄럽고 그 길로 집을 뛰쳐나가죠. 그 건축하고 있는 교회당 위로 올라갑니다. 그 말이 마음속에 맴도는 거죠. 처자식도 못 먹여 살리는데 무슨 성도들 먹여 살린다고 이런 일을 하냐고. 자기가 이미 들어서 그 공사장 밑을 쭉 쳐다보니까 부르더랍니다. 땅이 푹신한 침대처럼 보이더랍니다. 저기에 탁 떨어져서 안기면은 너무나도 편할 것 같고 너무나도 잠을 잘 것 같은데 좀 저기에 안기고 싶다, 이런 마음이 막 오더랍니다. 그 자살하는 사람들이 그냥 자살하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이 온답니다. 그래서 몸을 거의 반쯤 내밀고 떨어지려고 딱 하는 순간 윙 하고 벌떼들이 막 우는 날개짓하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그때 정신을 차리고, 아니 왜 이, 이 밤에 왜 벌떼들이 날아다니나 살펴봤는데 벌떼들이 없는 거예요. 다시 또 죽으려고 몸을 팍 내미는데 또 윙 하고 벌떼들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리더랍니다. 다시 그때 정신이 깬 거죠. 그러면서 한마디 생각이 딱 들어오는데, 죽을 용기 있으면은 그 용기 가지고 교회 세우라고.
그 생각이 딱 들어오더랍니다. 누가 주신 마음이에요, 이게? 하나님이 주신 생각이죠. 이게 붙들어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려와가지고 죽을 용기가 있으면은 한번 교회 세워봅시다 하고 그때부터 막 성도들하고 함께 간절히 기도하기 시작했답니다. 그러면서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지난주 말씀드렸습니다만 아, 사탄은요, 밀까부르듯 하려고 우리를 청구합니다. 밀까부르듯 하려고 시험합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허용하십니다. 하나님이 허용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손을 놓은 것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우리를 돌아보시지 않는 것 같지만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결코 우리 곁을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자, 어쨌든 간에 이 모든 일은 과거가 되었습니다. 지금 시편 저자 아삽은 회복이 되었어요. 성소에 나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다시 하나님께 나가는 믿음이 회복되었습니다. 지난날 돌아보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붙드시고 인도하셨다라고 고백하고 감사를 올립니다. 자, 그런데 그러면 미래에는 이 생각이 탁 들어오는 거예요, 불현듯. 미래에는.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서 하나님 만나고 난 다음에 다메섹에 들어가죠. 복음 전합니다. 근데 죽이려고 달려오죠. 대적들이. 광주리 타고 내려왔다고 합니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죠. 그리고 또 로마로 복음 전도하기 위해서 여행 떠날 때 유라굴로 광풍 만나고 거기서 구사일생으로 살아남습니다. 즉, 지금은 이런 식으로 구사일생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남았지만 다음번에는 이게 정립이 안 되면 사역 못합니다. 이것이 정립이 안 되면 주를 위해 헌신 못합니다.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고린도후서 일 장 십 절에 그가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과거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확신한다는 것. 이것이 정립 안 되면 주를 위해서 헌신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과거뿐 아니라 우리 미래까지도 영원토록 책임지신다 하는 것을 우리 성도님들이 가슴 깊이 새기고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나를 여기까지 인도하셨다 하는 은혜를 깨닫는 사람은요, 반드시 미래에도 하나님이 나를 영원까지 인도하신다, 영광으로 나를, 나를 영접하신다 하는 것도 확신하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거 확신이 들지 않는다면 지금 하나님이 나에게 어떻게 행동하시고 행하시는가를 전혀 정립이 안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신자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다시 한번 이십사 절 한번 보십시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우리가 미래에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영접하신다, 나를 붙들어 주신다 하는 것 정립이 안 돼 있으면 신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은혜로 여기까지 붙들어 주셨고 나를 먹이 살려주셨고 나를 구원하셨고 위기 속에서 나를 여기까지 세워주셨다면 미래에도 어떤 역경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실 것이다 하는 것이 믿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만약 이것이 지금 믿어지지 않, 않, 않고 있다면 하나님이 누구신가에 대해서 다시 정립하셔야 돼요. 지난 어, 그 설교하면서 예화를 드렸죠. 큰 교회를 이루셨는데 말년에 은퇴하시고 호스피스 병동에 들어갔는데 죽음이 두려워서 벌벌 떠시는 분 목사님 얘기를 드렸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는 것이 정립이 안 돼 있으면, 다른 말로 하면 내 힘으로 내가 잘해서 내 공로로 여기까지 이루었다, 성취했다라고 믿고 있다면 반드시 큰 위기 앞에 두렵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 앞에 하나님이 건지실까? 왜? 미래에는 전혀 내 성취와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위기를, 죽음이라는 위기를 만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과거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은혜로 나를 여기까지 붙들어 주셨다는 것이 정립이 돼 있어야지 미래의 어떤 위기 앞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붙드시고 나를 구원하신다는 믿음이 생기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와 계시다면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그 은혜가 나를 지키고 있다는 것, 이게 정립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내 힘으로 살아왔다라고 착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정립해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 지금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 은혜 하나님이 정립이 되어 있어도 큰 위기 앞에 서면요, 이게 흔들릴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 다시 그 하나님을 묵상하시고 그 힘을 얻어서 미래에 대해서 돌파해야 됩니다. 십이 목장, 목장 모임 갔을 때 잠시 제 얘기를 간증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인생 살다 보면요, 믿음으로 손에 잡히지 않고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인생을 한번 던질 때가 있습니다. 십이 년 동안 시민교회에서 은혜를 받고 양육받고 훈련받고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이종가 목사님하고 친밀한 관계를 누렸었고 다른 교역자들이 부러워할 만큼 사랑을 받았고 너는 내 후임이라고 말할 만큼 신뢰를 받고 살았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이제 목사님이 아프시고 하시다 보니까 오해에 오해가 생기더라고요. 인생사는 다 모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인도하실지.
제가 청년부를 맡았는데 청년부를 떼어서 최 목사가 개척을 하려고 한다 하는 오해를 자꾸 하시는 거예요. 제 앞에 목사님이 믿었던 두 목사님께서 성도들 떼서 나가셨어요. 그 충격을 너무 많이 받으셔가지고 늘 이제 최 목사도 그런 게 아닐까, 오해를 풀어드려도 계속 그것이 쌓이고 쌓이고 하는 그런 일을 경험했었습니다. 어느 날 기도하는데 아, 이거 문을 닫아야겠다. 하나의 문을 닫아야지 다른 문이 열리겠다. 즉 시민교회에 대한 문을 딱 닫아버려야지, 마음을 딱 닫아야지 하나님이 다음 문을 여시겠다. 이런 마음이 딱 오더라고요. 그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연말이쯤 되었을 때 또 목사님이 마음이 올라오시는 거예요. 막 행정 목사를 불러서 최 목사가 지금 위험하다. 최 목사를 좀 청년부 맡길 수가 없다. 중등부로 발령을 내야겠다. 네가 좀 해서 일을 해라. 그 행정 목사가 저를 찾아왔어요. 최 목사님 다 내려놓으십시오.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전에 이게 이제 일 년 전에도 그랬고 이 년 전에도 그랬거든요. 그러면 제가 찾아가서 목사님 왜 그러십니까? 이제 마음을 이렇게 쓰다듬어 드리고 위로해 드리고 안심을 시켜드리면 또 넘어가고 넘어가고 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꾸 살 수는 없다. 이런 마음이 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가다가는 목사님과 관계가 완전히 바닥나겠다. 내가 여기서 결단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딱 들었습니다. 근데 손에 잡히는 것 없고 눈에 뵈는 것이 없는 거예요. 다시 부목사로 가기는 세월이 너무 많이 되었고 이제 담임 목사로 가야 되는데 담임 자리에 가는 것이 몇 개월 만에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은 아니거든요. 그래도 내가 결단을 해야겠다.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목사님 찾아뵙고 목사님 죄송한데 제가 중등부로 갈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목사님께서 몇 달만 기다려 주시면은 청년부는 깔끔하게 내려놓겠습니다. 목사님 오해 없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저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몇 개월만 목사님이 참아주시면은 자리를 찾아서 나가겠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말씀드리고 나오는데 가슴이 쿵쾅쿵 뛰는 거예요. 몇 개월 말미를 줬는데 아무 역사가 없으면 제 가정은 거리로 나앉는 거죠. 다시 가가지고 목사님 중등부 하겠습니다. 이런 얍삽한 마음이 다 올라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할까? 미래가 두려운 겁니다. 내가 이렇게 결정했을 때 하나님의 뜻이라고 내가 이렇게 결정했지만 하나님이 나를 책임져 주실까, 이 미래에도. 이런 마음이 드는 거예요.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됩니까? 과거부터 쭉 훑어보는 겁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를 선택하시고 그냥 내버려 뒀으면 하나님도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살다가 어느 한 구석에서 죽었을 나를 택하시고 수많은 사람들을 보내셔서 설득하시고 그리고 교회로 초청하셔서 은혜 받게 하시고 수많은 좋은 사람들을 배치하셔서 양육하시고 그리고는 목사로 헌신하게 만드셨고 또 목사 생활하면서 수많은 위기와 고비가 있었고 그때 하나님 손 놓았다면 거기서 끝났을 인생인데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서 내 미래를 책임져 주시지 않겠는가? 그런 마음이 올라오니까 믿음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 이거 하자, 이거 걸어야지. 근데 놀랍게도 몇 개월 만에 경산 중부교회에서 저를 부르는 거예요. 일사천리로, 일사천리로 이게. 면접 보고 왔는데 이 주 만에 다 됐다고 <laughs> 연락이 오시더라고요. 놀라운 일이었습니다. 이게 하나님 은혜구나. 우리 성도님들 미래에 뭔가 두려움이 있거든요. 미래에 내가 걸어야 될 때가 있단 말입니다. 앞이 안 보일 때. 할까 말까 응답은 받았는데 이제 내가 믿음으로 행동해야 되는데 문을 닫아 걸어야지 다른 문이 열리는데 닫아 걸 수 있는 용기가 없는 거예요. 왜? 닫아 걸면은 끝나버릴 것 같아가지고 미래가 두려운 거죠. 그때는요, 내 과거부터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다시금 세세하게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보십시오. 믿음이 올라, 믿음. 그 믿음 가지고 미래 두려움과 염려를 돌파해 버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역사가 나타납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를 영광으로 영접하시기 위해 구원해 주셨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처럼 특별하게 대우하시는가? 특별히 붙들어 주시는가? 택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끝까지 책임지십니다. 언제까지? 영광으로 천국에 이를 때까지, 부활에 이를 때까지, 그때까지 타락하지 않도록, 쓰러지지 않도록, 미끄러지지 않도록, 미끄러질라 하면 또 붙들어 주시고 또 붙들어 주시고 그렇게 붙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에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영화롭게 했단 말이 부활 영광을 얘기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일 장 육 절에 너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 예수의 날까지 이르실 줄을 우리는 확신하노라.
베드로전서 일 장 오 절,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우리는 작정하고 마음이 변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결코 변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다면 끝까지 가시는 겁니다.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영광으로 영접하실 때까지. 우리를 구원하셨다면 끝까지 하십니다. 끝까지. 지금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세력이 누구죠? 예, 공중권세 잡은 자죠. 사탄 마귀입니다. 마귀가 인류를 파괴시키려고 한다면은 수도 아니에요. 사탄 마귀가 누군가 타켓 잡고 이 인생 완전히 망가뜨려야겠다, 이 가문을 완전히 망가뜨려야겠다라고 생각하면 수도 아닙니다. 쉬운 일입니다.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너희를 양떼를 이리떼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라고 얘기하셨겠어요. 그만큼 사탄 마귀가 우리를 잡아서 멸망시키려고 한다면 쉽습니다. 근데 왜 멸망당하지 않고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넉넉히 이기느니라. 왜 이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영광으로 영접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쓰러지지 않는 겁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성도님들, 출애굽한 백성들 열 가지 재앙으로 바로의 군대가 두들겨 맞는 것을 보았습니다. 마지막에는 홍해의 물이 바로의 군대를 멸망시키는 것도 보았고 자신들은 구원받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광야에서 떡과 물이 없으므로 원망 불평하며 거기서 세월을 다 낭비했죠. 미래가 두려운 거예요. 왜? 손에 잡히는 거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으니까. 쌓은 것 가지고 나아가고 있지 않으니까. 오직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나아가고 있으니까. 그게 미래가 두려운 겁니다. 근데 그들이 한, 한 가지 한, 하지 못한 게 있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신 하나님, 구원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해내고 그 하나님을 영화롭게 만들었다면 믿음이 올라왔을 거예요. 그럼 그 광야를 믿음으로 돌파했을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지금 동일하게 광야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어요. 약속의 땅이 이제 저 코앞에 있고 손에 잡히는 것도 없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인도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아멘이시죠? 그러면 우리 미래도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것, 믿음을 가지시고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찬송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